어, 목 아파.
<clears throat> 가로예요. 가로.
なんてことだ。分裂して増えていくぞ。
가로.
가로입니다. 머리 안 돌아갔어?
何かが現れました。これは一体。なんと挑戦者の姿に変わった。何が起きるというのだ。
김 조심해. 네, 넘어와요.
니어파.
이어, 이어예요.
바로 가요. 다시 올라가요.
아, 여기 중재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평타 뒤지기만 때리거든. 여기 딱 이때. 도발했어요.
베타가 맞는 거예요? 베타가. 가요.
네, 파랑보라, 파랑보라. 도발할게요.
네, 이거 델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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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타.
베타 안으로, 베타 안으로.
이거 베타 안으로 들어가요. 베타가 안으로 들어가요. 광 와요. 광. 냉감, 냉감 넣어요. 머리 풀렸어, 머리 풀렸어, 머리 확인.
십자, 십자.
십자. 십자부터. 매크로 눌러요. 자기 거 매크로. 매크로 눌러.
중재 하나 던졌어요. 3, 4.
3, 4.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
이거 AOE부터, 장판부터요. 장판. 이거 연결되는 순간 3, 4번으로. 3, 4번으로 갈 준비. 네, 3, 4번, 3, 4번, 3, 4번으로 가요. 자기 쪽 메테오 처리하러 가요. 중앙 와서 1 받아요.
リングが分断されてしまった。
비토.
청속성 볼게요. 이거 장판부터였어요. 장판부터, 장판부터, 장판부터예요. 장판부터.
어.
どうやら常識が通じない領域へと踏み込んでしまったようです。
나가. 자기 자리 갈 준비.
네, 자기 자리 가요. 청속성 맞은 탱일은 그 유도해야 돼요. 에스나. 오케이, 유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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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해. 네. 누가 들어가는지 봐요.
볼게요.
누가 들어가는지 봐요. 우리 3, 4가 세로였어. 3, 4. 3, 4가 세로. 3, 세로가 들어갔어요. 이거 안전지대 베타.
어.
이거 보스 보고 양옆. 이거 AD share. AD share.
B로 와, B로 와.
네.
양옆이야, 양옆.
아, 양옆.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 다음에 14 share.
14.
14, 14. 14 share예요. 14 share. 그 다음에 이거 세로 들어갔어, 세로.
새로, 새로. 잘했어.
됐어, 됐어. 광, 광, 광.
안 가, 안 가, 안 가.
댕감, 댕감 넣어, 댕감, 댕감만 넣으면 돼.
어. 살아야 돼. 됐어.
네, 나이스.
집중해.
날개 안 썼죠? 머리 봐, 머리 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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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A, P.
머리. 네. 네, 머리 돌아갔어, 머리 돌아갔어, 머리 돌아갔어.
됐어.
시간 있어?
먹어, 저거. 씨.
아직 광 아니에요. 아직 광 아니야. 아직 광 아니야. 댕감 놓지 마.
아, 아직 아니야.
이게 광이야요? 댕감 다 넣어.
내 안 가? 두 번째.
버스 끝나면 림파가.
어, 림 박아줘. 버스 끝나고 박아줘.
아,
이뻐.
죽여. 아,
알겠어. 제발, 대검, 대검 주세요.
대검 이러고 있네, 씨. <laughs> 전자무기나 나와라.
뒤져, 제발.
아, 전자무기 뽑으러 간다. 아, 씨.
아, 10년, 아.
아,
<laughs> 아, 힘들다, 씨.
아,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 게임이 너무 못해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분신을 너무
아, 아니야.
아,
못했다, 나도.
마지막 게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아,
와, 좀 존나 떨려.
아, 나 근데 마지막 기믹 때문에 대가리를 너무 박아.
아니, 딴 건 다 상관없는데 마지막 때문에 그게 안 돼. 늙었나 봐. 어떡해.
아,
아, 100마 나왔어. 씨바, 좆됐다.
100만 나왔다고?
아, 100마복 나왔어.
에이,
와.
우리 다음 주에 100점으로 갈까요?
지랄하지 마. 그런 게 어디 있어. <laughs> 그런 게
100점?
아니, 아니, 진짜
어디 있어. 지랄하지 마.
아.
100마복 나왔어.